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 국내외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주요 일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한국은행 금통위부터 방산 수주전 건강보험료율 결정, 그리고 미국 경제지표 발표까지 굵직한 이벤트들이 많습니다. 일. 국내 주요 이벤트. 내일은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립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한은도 금리 인하 여력을 확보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특히 이날은 수정 경제 전망도 발표되는데 오월에 낮췄던 성장률 전망치를 다시 상향 조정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방산업계에서는 KDDX 한국형 차기 구축함 사업이 논의됩니다. 기본 설계를 맡은 현대중공업은 수의 계약을 원하고 한화오션은 경쟁 입찰을 요구하면서 치열한 논쟁이 예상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천이십육년도 건강보험료율을 확정합니다. 최근 재정적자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국고지원 확대 여부가 중요한 변수입니다. 또 이 분기 가계동향조사, 구월 국고채 발행계획, 케이디아이 북한경제리뷰 발표도 예정돼 있습니다. 국내 기업 이벤트. 국내 기업 일정도 많습니다. 에스유앤피가 정리매매에 들어가고 엑스큐어, SK아이이테크놀로지, LS마린솔루션 등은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됩니다. 또 파라다이스, 코퍼스코리아, 노랑풍선은 전환사채 물량이, 라이콤과 에이프릴바이오는 스톡옵션 행사 주식이 시장에 풀립니다. 여기에 에르코스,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 엔알비 포커스에이아이의 보호예수 물량도 해제됩니다. 이런 일정은 단기적으로 주가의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해외 주요 이벤트. 해외 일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분기 GDP 수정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밤 구 시 삼십 분에 발표됩니다. 이어서 주택 판매 지수가 십일 시에, 캔자스 연은 제조업 지수가 자정에, 그리고 소비자 신뢰 지수가 다음날 밤에 발표됩니다. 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새벽 오 시에 연설을 합니다. 기업 실적 발표로는 갭 갭에이피와 베스트바이 베스트 바이가 이 분기 실적을 공개합니다. 유로존에서는 ECB의사록, 소비자 신뢰, 통화량 지표가 나옵니다. 마무리. 정리해보면 내일은 금통위, KDDX 수주전 건강보험료율 결정, 미국 GDP 수정치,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국내외 변수 모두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단기 이벤트와 중장기 정책 효과를 잘 구분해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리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